대한민국 국민 오천사백만 명의 스마트폰 개통 육천칠백만 대라는 통계는 스마트폰과 모바일 인터넷 등의 대중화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, SNS상에선 유튜브 등 미디어 플랫폼에서 활동하는 일 인 미디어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이처럼 축구와 야구, 농구, 배구 등 본인이 좋아하는 스포츠 종목을 가서 배우기는 가격이 부담스러워 스마트폰을 보면서 따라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으며, 또 바쁜 회사원들은 헬스장에 가지 못해 유튜브를 보면서 간단한 운동을 즐기기도 합니다. 최근에는 국가대표 골키퍼 출신 김병지가 운영하는 꽁병지 티비입니다. 채널 콘텐츠는 주요 경기 분석 및 해설, 선수 인터뷰부터 축구 레슨, 예능 영상까지 다양합니다. 온라인상에서는 팬들의 댓글을 읽어주고 일상적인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주는 팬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. 패션과 뷰티, 게임, 건강의학 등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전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유익하고 흥미로운 영상 콘텐츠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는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고 청년과 노인 일자리 문제에 긍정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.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이 자체 보유한 네이버 파워블로그 열여덟 개와 네이버 티비 채널 스무 개, 다음 카페, 다음 유씨씨, 유튜브 등 대형 포털 사이트와 카카오스토리, 구글 플러스, 트위터, 네이버 포스트, 네이버 카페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링크드인 등 각종 SNS 홍보 플랫폼과 백여 개의 언론사, 이백이십삼 개의 지역 쇼핑몰과 열두 권역별 포털 사이트를 통해 자신의 콘텐츠를 바로 업로드하고 SNS 팔로워 사십만 명에게 상시 노출하며 소통과 수익 창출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.